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러닝도 열심히 하고 일본어 강의도 열심히 하고 두 날개로 날아오르는 건강한 일본어 교사 나카무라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고 싶은 표현은 명사 플러스 の分際で라고 하는 말입니다. 뜻은 무엇 무엇라고 하는 입장인데 라고 하는 뜻입니다. 分際를 분해하면 분라고 하는 것은 한국어로 분수, 그리고 際라고 하는 말은 가장자리, 끝부분을 의미하는데요. 상하 구조가 있을 때에 가장 아래쪽 끝부분을 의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分際라고 하면 상하 구조가 있는 세계에서 가장 아래쪽에 있는 분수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낮은 입장인데 라고 하는 뜻입니다. 오늘도 예문을 세 가지 소개하고 싶은데 좋습니까? 좋아! 빠르게 가! 예를 들어서 평신도라고 하는 입장인데 뭘 알아? 라고 하는 것이 그 목사의 말버릇이었다 라고 할 때 平信徒の分際で何がわかるというのがその牧師の口癖だった。平信徒の分際で何がわかるというのがその牧師の口癖だった。라고 합니다. 그리고 저의 신입생이라고 하는 입장인데 건방지네, 지워버려 라고 할 때 あの子新入生の分際で生意気だね。やっちまえ。あの子新入生の分際で生意気だね。やっちまえ。라고 합니다. 그리고 나는 터부살이라고 하는 입장인데 누구보다도 많이 밥을 먹고 있었다 라고 할 때 私は居候の分際で誰よりも多く飯を食っていた。私は居候の分際で誰よりも多く飯を食っていた。라고 합니다. 오늘은 무엇 무엇라고 하는 입장인데 라고 하는 뜻을 나타내는 명사 플러스 の分際で라고 하는 표현을 소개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또 뵙겠습니다.